고요한 아침의 나라. 오천 년의 유구한 역사와 찬란한 문화를 꽃피워온 우리 민족. 열강의 틈바구니에서 고난과 시련을 겪을 때마다 구국의 일념으로 목숨 바쳐 지켜온 우리나라. 국가가 위기에 처했을 때 조국 수호의 최일선에서 젊음을 바쳐온 역전의 용사들이 모인 이곳. 대한민국 재향군인회입니다. 지금부터 재향군인회 소개 및 회원가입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재향군인회는 병역을 마친 전역 군인들의 친목 도모와 국가 발전, 사회공익 증진에 이바지하기 위해 대한민국 재향군인회 회법에 의해 설립된 공공단체입니다. 재향군인회 조직은 본부를 비롯하여 시도회, 시군구회, 읍면동회 등 삼천육백여 개를 전국 각 행정구역 단위로 설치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미국, 영국, 프랑스 등지의 열일곱 개의 해외 지회와 주요 기업체의 직장 지회가 활동 중에 있습니다. 향군 산하에는 중앙고속을 비롯하여 통일전망대, 충주호관광선, 향군상조회 등 열세 개 업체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재향군인회는 북한의 천안함 폭침, 연평도 포격도발 규탄대회, 김정은 세습체제 및 종북세력 척결, 전시 작전통제권 전환 연기 등 대국민 안보 계도와 안보 대응 활동을 수행하고 국가안보 및 보훈 관련 국가정책 수립 시 예비역 대변 및 대표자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장학금과 생계보조금 지원 등 향군 회원의 복지 혜택을 확대하며 국제 재향군인회와 유대 강화 활동을 통해 국제 친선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재향군인회는 국가안보의 제이 보루 역할을 수행하면서 안보단체 대표로서 해병대 전우회 등 육십구 개 참전 및 친목단체에 대한 예산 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향군 회원은 다음과 같이 구분하고 있습니다. 육해 공군, 해병대 등 군복무를 마친 자, 군번을 소지한 자는 회법에 의하여 전역과 동시에 향군 회원이 되며 소정의 가입 절차를 마치면 정회원으로 활동하시게 됩니다. 정회원 가입 회비는 장성 십만 원, 영관 오만 원, 위관 및 부사관은 이만 원, 병 출신은 만 원이며 평생 회비로서 가입 시 일 회만 납부하시면 됩니다. 정회원 가입은 본부 및 시도, 시군구 재향군인회를 직접 방문하거나 우편 접수 또는 향군 홈페이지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정회원 가입 시에는 본회 소정 양식인 정회원 입회 신청서를 작성하고 희망자에 한해 사진을 제출하며 회비는 직접 또는 계좌 송금으로 납부하시면 됩니다.
향군 정회원에 가입하면 다음과 같은 복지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향군 본부 및 각 급의 임직원과 십삼 개 산하업체 임직원으로 우선 채용하고 해외 취업 기회도 확대할 예정입니다. 정회원은 가입 연차에 따른 가산점이 부여되며 직원으로 채용 시 안정적인 직장 생활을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정회원 및 자녀 중 학업 성적은 우수하나 학비 조달이 어려운 인원을 선발하여 장학금을 지급하고 있으며 향군 장학기금 백억 모으기 운동의 추진으로 향후 다수 인원에 대해 대폭적인 지원을 확대할 예정입니다. 생계가 곤란한 회원에게는 매월 일정액의 생계보조금을 지급하고 있으며 이천십 년도에는 구백여 명에게 연 십칠억여 원의 보조금을 지급하였습니다. 전국의 유명 업소를 향군 우대 가맹점으로 선정하여 정회원에게 할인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예식장, 병원, 숙박업소, 음식점 등 구백여 개 업소가 향군 우대 가맹점으로 등록되어 있으며 자세한 내용은 재향군인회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향군 편의시설에 대한 정회원 할인 혜택도 다양합니다. 정회원은 향군 상조에 가입 시 오에서 십 퍼센트 할인을 비롯하여 충주호 관광선 승선권 삼십 퍼센트, 통일전망대 입장료 오십 퍼센트, 금강산 콘도 이십칠에서 육십 퍼센트, 울릉도 향군복지회관 숙박료 십에서 삼십 퍼센트, 대전 코바 골프클럽 이용료를 이십 퍼센트 할인해드립니다. 또한 타이어뱅크 십삼에서 이십 퍼센트, 금강보청기 이십오 퍼센트, 제주 스프링데일 골프장 및 리조트 이용료 삼십 퍼센트, 강동 경희대병원 이용 시 건강검진 등 십에서 이십 퍼센트 할인, 수도권 삼십이 개소에 있는 룡플란트 치과에서 임플란트 시 사십 퍼센트, 전국 삼십구 개소의 현대와 기아차의 정비업소에서는 수리비의 십 퍼센트를 할인해드립니다. 향군 평생교육원의 교육수강 시 수강료와 출판 및 인쇄 의뢰 시 할인 혜택이 있으며 또한 국립현충원과 호국원 안장 대상자가 안장 신청 시 안내 및 지원을 해드립니다. 정회원은 인터넷 안보신문 코나스를 무료 이용할 수 있고 향군 고문 변호사를 통한 법률 구조 활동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향군의 취업정보 제공 사이트인 자코바를 무료 이용 가능하며 각종 향군 활동에 직접 참여할 수 있습니다. 아울러 향군신문은 향군보 제공과 향군 회원증을 제작하여 우송해드리고 있습니다. 향후 재건축 중인 잠실 향군회관이 완공되고 위례 신도시에 향군타운이 조성되면 정회원 혜택은 대폭적으로 확대될 예정입니다. 지난날 조국 수호의 최일선에서 젊음을 바쳐 싸웠으며 지금은 지역사회와 직장에서 국가 발전을 위해 내 생명을 바치겠다는 각오로 선진조국 창조를 위한 국가안보 대열에 앞장서 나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